자, 11월 29일 게임 한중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임 슈퍼마리오 갤럭시 2. 갤럭시 2고요. 이제 남은 게 마스터 오브 갤럭시 마지막 코스가 남았어요. 예, 꽤 헤딩을 할 것 같고요. 지난번에 헤딩을 좀 했는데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마스터 오브 갤럭시 할 거고요. 그동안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었어요. 어쨌든 오늘 마스터 오브 갤럭시를 클리어하고 갤럭시 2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슈퍼마리오 갤럭시 2. 유후. 챔피언십 갤러리, 갤럭시, 챔피언십 갤럭시, 마스터 오브 갤럭시, 마스터 오브 갤럭시. 어우, 저 징그라 거북이 저도. 에이씨. 자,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하게 이용해서 적절하게 이용한다. 이게 delay가 좀 있어서 힘들어. 방향을 바꿀 때도 약간 뭐랄까요, 방향 전환하는 delay가 있고, 걸어가는 것도 약간의 delay가 있고, 바로 살짝 제자리 걸으면 살짝 하거든요. 피하는 게 수월치 않네. 아야야. 아야야.
하나. 아이, 잠깐만. 하나, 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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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아휴. 자, 하나, 둘, 셋. 가, 가, 가. 아이, 야! 간다. 어야. 자, 가자. 하나, 둘, 셋. 아야, 씨. 아이, 야. 하나, 둘, 셋. 오, 됐다. 넘어가. 하나, 둘, 셋. 넘어간다. 넘어가. 셋. 하나, 둘, 셋. 빨리, 빨리.
아, 바로 떴다. 자, 부메랑을 잡자. 신속하고 정확하게. 차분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둘, 하나, 둘, 이렇게. 자, 하나, 하나, 둘, 아, 아, 어, 아이, 진짜. 너무 크다. 아, 멈추면 안 돼, 멈추면. 멈추면 안 돼. 멈추는 순간. 자, 하나, 하나, 좀 위험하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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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자, 잘한다. 아이. 점프를 꺼놨고.
부메랑은 점프로 잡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 리디링. 뭐야, 뭐야, 떨어졌네. 오케이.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자. 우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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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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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적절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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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적절하게. 적절하게. 하. 거북이. 해머브로스 너무 힘들어. 어? 야야야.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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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야. 아이, 진짜. 몰라, 몰라. 몰라. 안 몰라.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고. 뭐야, 이거. 오케이. 아휴, 드디어 클리어했다. 아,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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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줌마. 드디어 흩어져 있던 파워스타가 모두 모이게 되었군요. 마리오, 진심으로 고마워요. 당신의 이름은 별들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남을 거예요. 세계가 축복받는 별들로 가득하기를. 그래요. 이게 끝나는군요. 그래요. 스타겟. 이렇게 해서 모든 스타를 다 모았어요. 그래서 갤럭시 2도 끝났습니다. 챔피언십 갤럭시, 마스터 오브 갤럭시의 스타를 획득했다.
알림판에 메시지 보냈어? <laughs> 내가 별똥별의 마녀를 불렀어? 정말 오랜만에 본 건데 하나도 안 변했어. 엔딩에서 나오는 거랑 좀 다르죠, 분위기가. 엔딩에서는 정말 오랜만이라고 되게 반가운 듯이 하는데 무슨 딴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끝이야? 고마워요. 끝이야? 말하기. 내가 별똥별을 마녀 불렀어? 자, 일단은 다 끝나는데요. 별똥별의 마녀가 있어도 제가 알기로는 엔딩 다시 팍 클리어해도 큰 변화는 없어요. 변화 없는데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쿠파의 새로운 은하제국. 근데 이 돌은 정체가 뭐야? 이모의 슈퍼힘이, 이모의 슈퍼 제국이, 슈퍼 케이크가. 자, 그랜드스타. 뭐 달라진 거 없는 걸로 기억해요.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우리 배에 타고 있잖아. 옆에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리오 갤럭시 2는 끝났습니다. 마리오 갤럭시 2는 끝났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리오 갤럭시 2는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 이제 엔딩에서는 변화가 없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마스터 오브 갤럭시 하면 242개의 별을 완성하고 끝나는 것 같아요. 딱히 엔딩을 봐도 다른 점은 없습니다. 추가된 건 없고요. 그냥 난 이걸 깼다 그런 거하고, 여기 배에 우리 로젤리나가 같이 타고 있는데요. 엔딩을 다시 봐도 이건 무시가 돼요. 그러니까 별 의미가 없습니다. 별 의미가 없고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한중 라이브 슈퍼마리오 갤럭시 2였습니다. 다음은 슈퍼마리오 3D 월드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언제 시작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다음 마리오는 슈퍼마리오 3D 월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